북한이 오늘 혁명 무력의 특별행동이 곧 개시될 것이라며 대남 도발을 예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대남 위협 발언 가운데 가장 구체적이고 위협의 강도도 셌습니다. 김영태 기자입니다.
북한이 혁명무력의 특별행동이 곧 개시된다고 밝혔다고 조선중앙통신이 전했습니다. 조선인민군 최고사령부 특별작전 행동소조는 오늘 통고를 통해 특별행동의 대상은 이명박 정부이며 공정한 여론의 대들보를 갉아먹는 보수 언론 매체들이라고 밝혔습니다.
역적회당의 분개 없는 도전을 짓부셔버리기 위한 특별행동의 대상은 주범인 이명박 역적회당이며 공정한 여론의 대들보를 쏠고 있는 보수 언론 매체들을 포함한 쥐새끼 무리들이다.
특별작전 행동소조는 특별행동은 일단 개시되면 삼, 사 분, 그보다 더 짧은 순간에 특이한 수단과 방법으로 도발 근원들을 초토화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이명박 대통령의 농지개혁 발언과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 배치 등 두 가지 사안을 주된 문제로 삼았습니다. 특별행동 개시에 대해 남북 전문가들의 해석은 갈렸습니다. 세종연구소 정성장 교수는 보복성전 수위가 초강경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동국대 고유환 교수는 김정은 체제가 새로 출범한 상황에서 특별행동 개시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삼 차 로켓 발사 이후 남북 간 갈등 고조로 인한 상호 위협 수준이 도를 넘어서고 있어 남북 정부의 냉정하고 차분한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김영태입니다.